각하, 덕혜옹주의 국적 회복을 허가해 주십시오.
1962년 1월 26일 김포공항. 수척한 모습의 한 여성이 비행기에서 내립니다. 무표정한 얼굴로 아무 말도 없는 그녀에게 한복을 입은 여성들이 달려가 꽃목걸이를 걸어주며 반겼죠. 그녀의 이름은 이덕혜. 바로 고종이 59세에 얻은 고명딸로 그의 사랑을 독차지하던 덕혜옹주였습니다. 그런 그녀는 일본에 간 지 37년이 지나서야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고국 땅을 밟게 되었던 것이었죠. 나라를 잃는 소용돌이 속에서 파란만장한 삶을 보내야 했던 덕혜옹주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경술국치 1910년 8월 29일 일본의 통감 데라우치 마사타케와 대한제국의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 사이에 조인된 조약으로 이로 인해 대한제국은 공식적인 일본의 식민지가 되어버리고 이것은 곧 한나라의 멸망을 의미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미 수년간 외교권이나 행정권, 사법권 등 나라의 기능을 마비시키는 작업은 이루어져 왔던 상황.
밀사를 파견하는 행위는 일본에 대해 공공연히 적의를 발표하는 것입니다. 전하께서 책임을 지셔야 합니다.
고종은 을사조약의 부당성을 알리려 시도했던 헤이그 특사 파견을 빌미로 3년 전 강제 퇴위를 당한 상태였습니다. 총체적 난국. 절망 속의 그에게 유일한 기쁨은 바로 1912년 보게 된 고명딸 덕혜옹주였죠. 환갑이 다 되어 얻게 된 딸을 무척이나 아끼고 사랑하기에 옹주를 위해 덕수궁 내에 황실 최초의 유치원을 만들기도 합니다. 사대부 집안 딸들을 모아 옹주와 함께 교육을 시키는 등 지극정성으로 키우긴 했지만 그는 알고 있었죠. 유학을 빙자해 일본의 인질로 끌려간 아들과 마찬가지로 덕혜옹주도 일제의 계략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그대로 두면 일본으로 끌려가거나 일본인과 강제 혼인을 맺어야 할 것은 불보듯 뻔한 상황.
옹주의 약혼자를 물색해보길 일본으로 보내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네.
다급해진 고종은 덕혜옹주가 8살이 되던 해 비밀리에 약혼을 추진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고종은 급작스럽게 사망에 이르고 맙니다. 일제강점기, 대한제국 황족들은 대다수 일본으로 끌려가 인질이 되곤 했던 상황에서 덕혜옹주도 결국 일제에 의한 강제 유학을 떠나게 되었죠. 13세가 되던 해 도쿄행 배편에 오른 그녀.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미 도쿄에서 생활하고 있던 이복 오빠인 영친왕 부부가 청소년에 불과한 덕혜옹주를 돌보기를 희망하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 일로 충격이 심한 여동생을 우리가 데리고 있겠소.
하지만 끝내 일제는 이를 허락하지 않았고 옹주는 기숙사 생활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1929년 5월 아버지를 여의고 생이별한 어머니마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지만 일제는 장례식 참석마저 허락하지 않았던 것이죠. 어린 덕혜옹주가 견뎌내기엔 버거웠던 고통들. 이는 안타깝게도 10대에 불과했던 그녀의 정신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신경쇠약. 밝고 명랑했던 모습은 점점 어둡고 변화 없는 표정으로 변해갔죠. 생모의 죽음 이후 조울증, 우울증, 정신분열증까지 발병하며 등교를 거부하고 불면증에도 시달리는 상황.
독살될 수 있으니 보온병을 꼭 가지고 다녀야 해.
그녀의 건강은 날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비극의 끝은 아니었죠. 일제에 의한 강제결혼. 1931년 덕혜옹주는 대마도의 백작 소 다케유키와 혼인을 하게 됩니다. 상대는 당시 도쿄대 영문과 학생이었죠. 원치 않던 결혼으로 인한 충격 때문인지 결혼 초에 실어증을 겪는 등 고생을 하기도 하지만 이듬해인 1932년 8월 14일 딸 정혜를 얻게 되고 부부 동반으로 여러 행사에 참여하는 등 남편과의 사이도 꽤나 괜찮은 듯 보였습니다. 그녀에게도 다시 행복이 찾아왔던 걸까요? 불행히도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죠. 잠시 호전되었던 병세는 출산 후 다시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일제가 패망한 후 천황의 직계가족을 제외한 귀족들의 신분을 모두 평민으로 강등하는 법이 생겨나며 가세가 기울기 시작하고 수십 명의 하인들을 한 명만 남기고 모두 내보내야 한 것은 물론 집도 작은 집으로 옮겨야 했죠. 경제적인 어려움과 병세 악화, 결국 그녀는 정신병원에 가게 되었고 병원 생활이 지속된 지 9년이 지난 1955년 결국 정신질환을 겪고 있는 덕혜옹주의 오빠 영친왕 부부가 후견인이 되어 남편 소 다케유키와의 이혼에 합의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고종께서 이 모습을 보시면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수소문 끝에 찾아낸 정신병원에서 그녀를 본 기자 김을한. 그는 바로 8세 당시 옹주를 일본에 보내지 않기 위해 고종의 뜻으로 약혼을 했던 김장한의 형이었죠. 게다가 그의 아내는 덕혜옹주와 덕수궁 내 유치원을 함께 다녔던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김을한의 노력으로 1962년 1월 26일 그토록 그리던 고국행 비행기에 몸을 싣게 된 그녀. 국적 회복을 해 다시 얻게 된 이름은 이덕혜였죠. 어린 시절의 유모와 유치원 초등학교 동창이 공항으로 나와 그녀에게 꽃목걸이를 걸어주고 변해버린 모습에 뜨거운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이후 서울대병원과 창덕궁 낙선재를 오가며 생활하던 어느 날
아내를 만나보고 싶습니다.
1972년 남편이었던 소 다케유키는 한국으로 찾아와 그녀를 만나보기를 간청했지만 결국 관계자들에게 거절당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죠. 이후 가끔씩 정신이 돌아올 때면 딸의 이름을 부르며 슬픈 표정을 짓고 낙선재에 오래 살고 싶다는 뜻을 내비치던 덕혜옹주. 파란만장한 삶과 점점 흐려지는 기억 속에서도 고국을 그리워했던 그녀는 꿈에 그리던 창덕궁에서 1989년 4월 21일 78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납니다.